안녕하세요. 캡틴 무료 스포츠입니다. 매일 성실하게 국내 및 해외 스포츠를 꼼꼼히 분석하여 공유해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적중률 향상을 위해 당일 전술 및 라인업 변경 등 한 번 더 체크 후 무료방에서 공유해드립니다. 무료방에서 또한 숨은 고수들 픽과 유료 자료들도 함께 공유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초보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수원 케이티 서울 에스케이. 수원 케이티 소노 원정에서 대승을 거뒀습니다. 삼 쿼터까지 상대가 이정현과 김민욱 등을 앞세워 경기를 잘 풀었기에 접전을 펼쳤지만 사 쿼터 시작과 동시에 리드를 벌리며 경기를 가져왔습니다. 베스가 본인의 득점 외에도 일곱 개의 어시스트를 뿌리며 허훈의 공백을 메웠고 한희원은 다시 한번 절정의 외곽포 감각을 보여줬습니다. 하윤기가 적극적으로 림어택을 한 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서울 에스케이 지난 월요일 경기에서 가스공사에 완패했습니다. 경기 시작과 동시에 상대에게 리드를 허용했고 그 이후 꾸준히 십 점 차를 유지하며 모멘텀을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워니는 이십 득점 이상을 기록하며 본인의 역할을 했지만 오재현이 야투 성공률 삼십 퍼센트대로 구 점에 그쳤고 빅라인업의 생산력도 아쉬웠습니다. 코멘트. 케이티의 승리를 봅니다. 베스를 상대할 워니의 집요한 골밑 공략이 있겠지만 하윤기와 이두원까지 케이티는 워니를 괴롭힐 빅 맨 수비수가 있습니다. 아직은 ball handler로 역량이 아쉬운 오재현을 정성우가 강하게 압박할 수 있고 한희원과 문성곤 등이 포지션 우위를 가져갈 케이티가 홈에서 라이벌 상대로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수원 케이티 승. 핸디 수원 케이티 승. 유오 언더. 한국가스공사 부산 케이씨씨. 한국가스공사 에스케이 원정을 승리하며 최근 육 경기에서 오 승을 따냈습니다. 햄스트링을 다친 이대헌 외에도 팀의 에이스인 김낙현이 부상으로 이번 달 말까지 빠질 것으로 보이는 상황인데 난적을 제압했습니다. 삼 라운드 중반 이후 최고의 활약을 이어가는 니콜슨이 워니와의 일 대일에서 삼십삼 득점 구 리바운드로 우위를 점했고 벨랑겔과 박지훈 등의 외곽 지원이 좋았습니다. 부산 케이씨씨 삼성을 잡고 다시 상위권 추격에 나섰습니다. 높이를 앞세워 전반 잘한 삼성 상대로 고전하긴 했지만 삼 쿼터의 승기를 잡았고 사 쿼터를 지배했습니다. 풀타임 가깝게 소화한 허웅이 삼 점 슛 네 개 포함 이십 득점 사 어시스트로 맹활약했고 최준용도 이십이 득점 팔 리바운드 사 블록으로 활약했습니다. 그러나 부상을 당하며 사 주 결장이 확정된 이호연의 장기 이탈이 확정됐고 정창영도 코뼈 부상으로 인해 마스크 착용 후 경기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코멘트. 케이씨씨의 승리를 봅니다. 부상 중인 송교창에 이어 이호연도 이탈했고 정창영의 출전도 쉽지 않지만 그건 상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신승민과 신주영 등을 매치업으로 맞을 최준용이 집요하게 수비를 공략하며 득점에 나설 수 있고 허웅의 외곽포도 기대된다. 무엇보다 니콜슨의 골밑 침투를 터프한 수비로 견딜 라건아가 있기에 원정팀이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부산 케이씨씨 승.
핸디 부산 케이씨씨 승. 유오버. 우리은행 삼성생명. 우리은행. 지난주 일요일 경기에서 신한을 완파하고 케이비 추격에 나섰습니다. 상대가 워낙 상승세를 탄 팀이었기에 고전도 예상됐는데 전반에 이미 크게 리드를 벌리며 승부를 갈랐습니다. 위성우 감독의 웃음을 자아내게 만든 박지현이 이십사 득점 십육 리바운드로 상대의 빅라인업을 깼고 김단비도 십오 점을 더했습니다. 공격 원툴 선수로 평가받던 이명관의 김소니아 수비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삼성생명. 케이비 상대로 전반 크게 밀리지 않고 경기를 운영했고 종료 직전까지도 상대를 압박하며 선전했지만 승리를 따내진 못했습니다. 배혜윤이 삼 점 라인 밖으로까지 나오며 박지수를 끌어냈고 강유림과 키아나 스미스 등이 적극적으로 외곽포를 시도했지만 케이비를 넘긴 어려웠습니다. 이해란이 염윤아의 수비에 고전하며 육 점에 그친 것도 아쉬웠습니다. 코멘트. 우리은행의 승리를 봅니다. 박혜진의 이탈 이후 득점력이 줄어든 것은 아쉽지만 박지현과 김단비의 다이나믹 듀오의 위력은 여전합니다. 이해란과 배혜윤이 나설 삼성의 빅맨진 상대로도 확실하게 매치업 우위를 가져갈 것이고 친정팀을 상대할 이명관이 키아나와 이주연 등의 득점을 막을 것입니다. 최이샘의 외곽포 지원도 있을 우리은행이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우리은행 승. 핸디 삼성생명 승. 유오버. 호주 일부 일월 이십오일 멜버른 시티 에프씨 애들레이드 유나이티드 에프씨. 멜버른 시티 에프씨. 최근 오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입니다. 치명적인 결장이 많습니다. 전력 누출이 있는 상황이고 앞선 이 경기에서 패배하며 팀 분위기 또한 좋지 못합니다. 애들레이드 유나이티드 에프씨. 최근 오 경기 이 승 이 무 일 패입니다. 애들레이드는 삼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나가는 중입니다. 코멘트. 직전 맞대결은 지난 시월에 치러졌으며 애들레이드가 홈에서 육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호주는 기본적으로 공격 축구입니다. 수비가 안정되어 있지 못하더라도 공격력으로 수비력을 상쇄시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멜버른은 분위기를 타면 몰아치기를 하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 공격력이 좋지 못합니다. 반면 애들레이드는 직전 경기에서 사 골을 득점할 만큼 물오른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기세가 좋은 애들레이드기에 이번 경기까지 분위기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멜버른과 치고받고 할 테지만 애들레이드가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추천 배팅. 승패 애들레이드 유나이티드 에프씨 승. 핸디 일 점 영 애들레이드 유나이티드 에프씨 승. 유오 이 점 오 오버. 아시안컵 일월 이십오일 대한민국 말레이시아. 대한민국 요르단과 비기며 조 이 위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전반 자책골과 추가골을 내주며 끌려간 걸 생각하면 패하지 않은 건 의미가 있습니다. 큰 부상을 당하며 대회에서 아웃된 김승규를 대신해 나선 조현우가 여러 차례 세이브를 보여줬고 김민재의 존재감도 확실했습니다. 그러나 조규성의 부진이 계속되는 데다 이기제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빠지며 남은 경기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말레이시아 요르단전 패배 이후 만난 바레인전에서도 패했습니다.
지키는 축구로 나서 승점 추가를 노리며 정규시간에 실점하지 않았는데 종료 직전 인저리 타임 마지막에 결승골을 허용했습니다. 그로 인해 탈락이 확정되며 다소 맥빠진 상태로 한국전에 나서야 합니다. 코멘트. 한국의 승리를 봅니다. 말레이시아는 이미 대회 탈락이 확정됐습니다. 이 경기를 승리하고 바레인이 요르단에 패해 같은 승점이 된다 해도 상대 전적에서 밀리기에 삼 위가 될 수 없습니다. 한국 상대로 대어를 잡기 위해 전력을 다하겠지만 객관적 전력의 차이가 큽니다. 손흥민과 이강인, 이재성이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몰아칠 한국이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대한민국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대한민국 승. 유오 이 점 오 오버. 아시안컵 일월 이십오일 요르단 바레인. 요르단. 강력한 우승 후보인 한국에 패하지 않으며 조 일 위를 유지했습니다. 첫 경기 대승에 이어 한국을 만났는데 경기 종료 직전 자책골을 기록하지 않았다면 대어를 낚을 뻔했습니다. 알라이마트가 원더골을 기록했고 알마르디와 하다드 등 측면 수비수들이 한국의 이선 공격수들을 잘 제어했습니다. 일 위로 십육 강에 가기 위해 이 경기에도 전력을 다할 것으로 보입니다. 바레인. 말레이시아 전에서 경기 종료 직전 터진 마단의 결승골로 귀중한 승리를 거뒀다. 첫 경기에서 한국에 패하며 대회 전망이 밝지 않았는데 승점 삼 점을 챙기며 십육 강 진출 가능성을 높였다. 때문에 이 경기에서 승점 일 점만 추가한다면 삼 위 팀 중 상위 네 개 팀에 들며 십육 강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테데와 아라르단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최대한 라인을 내려 경기에 임할 것입니다. 코멘트. 요르단의 승리를 봅니다. 바레인이 두 경기 연속골을 넣긴 했지만 최전방의 마무리에서는 요르단이 더 안정적입니다. 또 요르단은 이번 대회 내내 잘해주는 측면 자원들이 있기에 바레인의 측면을 허물 수 있습니다. 알라이마트 외에도 오란의 침투가 있을 요르단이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요르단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언더. 아시안컵 일월 이십육일 사우디아라비아 태국. 사우디. 키르기스스탄을 잡고 십육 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중원의 지배자인 아릴랄의 칸노의 선제골을 시작으로 아리티하드의 알캄디가 추가골을 넣은 완승이었습니다. 상대가 퇴장 두 명이 나온 것을 감안할 때 이 골은 아쉽긴 하지만 강팀답게 확실한 승점 삼 점 경기를 했습니다. 알 무알라드와 카디쉬 등 주전급 선수들이 경기에 나서지 않았음에도 워낙 스쿼드적으로 강점이 있기에 크게 티가 나지 않았습니다. 태국. 키르기스스탄전 승리에 이어 오만 상대로도 승점 일 점을 따내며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경기에서 패하지만 않으면 무조건 십육 강으로 갈 수 있고 패해도 대량 실점을 하지 않는다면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역습에 나설 차이티드를 제외한 선수들이 모두 하프라인 밑에 위치한 수비적 축구로 상대와 맞설 것입니다. 코멘트. 사우디의 승리를 봅니다. 사우디가 만일 이 경기를 패하면 태국의 일 위 자리를 내줘야 하기에 확실하게 집중력을 끌어올릴 것입니다.
칸노와 알말키 등 공격 전개를 잘하는 중앙 미드필더들이 패싱게임을 전개하며 상대 수비를 흔들 것이고 알도사리와 알부라이칸이 해결할 사우디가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사우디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 핸디 이 점 오 태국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아시안컵 일월 이십육일 키르기스스탄 오만. 키르기스스탄. 아직 십육 강 진출의 경우의 수가 남아있습니다. 이 경기를 승리하고 다른 조 삼 위 팀 중 승점 삼 점 이하의 팀들이 대거 나오면 십육 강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경기에 나서는 상황이 그리 편치만은 않습니다. 사우디전에서 센터백인 아크마토프와 중앙 미드필더인 메르크가 퇴장을 당했기에 이 경기에 못 나서고 바티르카노프가 최전방에서 존재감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만. 이 경기에서 승리하고 태국이 사우디에 패한다면 조 이 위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승리하지 못한다면 탈락이 확정적인 어려운 입장입니다. 때문에 경기 시작과 동시에 공격적인 축구로 골을 노릴 것입니다. 태국을 압도하고도 골이 나오지 않으며 무승부에 그쳤기에 중요한 경기입니다. 알 야흐야이를 중심으로 알사브이 등 팀을 대표하는 공격수들이 적극적으로 골을 노릴 것입니다. 코멘트. 오만의 승리를 봅니다. 키르기스스탄은 피지컬이 좋은 선수들이 있기에 세트피스에서 골을 기대할 만합니다. 그러나 바티르카노프를 비롯한 공격수들의 마무리가 불안합니다. 파와즈의 중원 지원 속에 점차 경기 분위기를 주도할 것이고 알카사니와 사브이 등이 상대 수비를 몰아칠 오만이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오만 승. 핸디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잉글랜드 에프에이컵 일월 이십육일 본머스 스완지시티. 본머스. 지난 주말 리그 경기에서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고 리버풀에 패했습니다. 전반 상대의 공세를 잘 막아냈지만 후반 누네스와 조타에게 멀티골을 허용했습니다. 그래도 그 경기 이전까지 리그에서 충분히 좋은 경기력으로 성적을 냈고 솔랑케가 확실한 마무리를 보여줬다. 홈에서 나설 이 경기에서는 하부리그 팀을 잡고 다음 라운드로 올라가길 바랄 것입니다. 스완지시티. 본머스를 만나기 전까지 대진운이 좋았습니다. 챔피언십 레벨의 아래팀을 만나 홈에서 무난하게 승리하며 사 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그러나 이 경기는 원정에서 프리미어리그 팀을 상대해야 합니다. 경쟁력 있는 홈과 달리 최근 원정에서는 승리가 없기에 최대한 버티기로 나설 것입니다. 코멘트. 본머스의 승리를 봅니다. 스완지는 최종 수비에 나설 우드와 험프리스, 티몬 외에도 그라임스와 풀턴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센터백과 라인을 함께하며 상대의 공세를 막아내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타버니어와 클루이베르트 등 돌파에 능하고 문전 침투도 좋은 본머스 공격진이 기회를 살릴 것입니다. 확실한 솔랑케의 마무리도 있을 홈팀이 승리하고 다음 라운드로 갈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본머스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 핸디 이 점 오 스완지시티 승.
유오 이 점 오 언더. 코파델레이 일월 이십육일 에이티 마드리드 세비야 에프씨. 에이티 마드리드 슈퍼컵 준결승에서 패배를 안겼던 더비 라이벌 레알 마드리드를 십육 강에서 잡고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지로나와 바르샤, 빌바오 등이 남아있긴 하지만 충분히 우승을 노릴 상황을 스스로 만들었습니다. 연장으로 간 경기에서 그리즈만과 리켈메 등의 골이 터졌고 상대 공세를 잘 막아냈습니다. 모라타의 골 결정력도 절정이기에 이제 세비야 상대로 준결승 진출을 노립니다. 세비야 헤타페 원정을 잡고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그러나 팔 강에서 아틀레티코를 다시 원정에서 만나야 합니다. 최근 원정 삼 연전째인데 지난 주말에는 리그 이 위인 지로나 상대로 오 골을 내주며 완패했습니다. 팀이 기대하는 유망주 이삭 로메로가 모로코 팀에 합류한 엔네시리의 공백을 메워주고 있긴 하지만 경기력 기복에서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코멘트. 아틀레티코의 승리를 봅니다. 세비야는 이삭 로메로와 오캄포스, 수소 등이 스리톱으로 공격에 나서고 있지만 소우와 라키티치 등의 중원 지원이 부족하기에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기회가 자주 찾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수비 조직력이 무너진 원정팀 상대로 모라타가 확실하게 해결할 것이고 그리즈만의 이선 지원이 있을 홈팀이 승리하고 준결승으로 갈 것입니다. 추천 배팅. 승패 에이티 마드리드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 유오 이 점 오 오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은 초안용으로 봐주시길 바라며 정보방에서 추가 자료 분석 후 더 좋은 분석 픽으로 찾아뵙겠습니다.